봄의 전령사, 봄꽃들이 곳곳에서 화사하게 피어나며 다양한 축제 소식이 들리는데요. 꽃은 물론 빛과 음악이 함께 어우러지는 축제 현장이 있습니다. 대덕물빛축제로 함께 떠나보시죠. 대전 대덕구 대청호를 배경으로 열리는 대덕물빛축제는 자연 속에서 온 가족이 함께 힐링하며 다양한 공연과 전시 등을 즐기는 문화관광형 예술축제입니다. 고래를 테마로 펼쳐지는 대덕물빛축제, 그 안엔 어떤 일화가 숨겨져 있을까요? 대청호 고래날다를 주제로 열리는 이번 축제는 이현동 여수바위에 얽힌 고래설화를 바탕으로 하고 있습니다. 용왕님의 손자인 고래 다섯 마리가 육지 구경 중에 이현동 마을의 아름다움에 빠져 결국 바위로 굳어버렸다는 설화가 전해지고 있죠. 삼월 이십구일부터 오월 육일까지 삼십구 일 동안 열리는 이번 축제는 고래 설화를 바탕으로 한 루미페스타 점등을 비롯해 다양한 상품 및 전시는 물론 드론쇼와 불꽃놀이 등 다채로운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대덕물빛축제 공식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화려한 벚꽃의 매력과 낭만적인 빛의 향연이 어우러진 대덕물빛축제에서 특별한 추억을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